죄송한데! 아, 죄송한 분죄송합니다 아, 이거! 안찰 수가 없었어요. 아, 아, 아저씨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저씨. 아, 아저씨, 아저씨. 아, 아저씨, 아저씨? 저도 죄송해요, 아저씨. 아저씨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저씨? 제가 끝나고 설명드릴게요 혜린이 놀라잖아요. 자, 우리 아이고. 섹스댄스 혜린 수! 혜린에게는 경연을 춤도 췄고, 두 번이나 있기 때문에 15초를. 좋아요! 안녕하세요, 투이스 혜린입니다. 오늘 주간아이놀 나와서 너무너무 즐겁고요. 지금 누가 올것 같지? 아니야 아니야 아무 말도 못하고 있어 와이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너왜 아, 왜, 왜 그래 왜, 왜 그래 아니야 진짜 아 아니다 그래? 아, 아, 말리 힘도 어. 없어요 정말 아나못 말리겠어 자 다음 대결은 엉덩이 털기 댄스 야! 간단합니다 이거는 누가 오래 타느냐예요엉덩이 이렇게 털면서 멈추는 사람이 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아, 네? 음. 자 누구 우리 형건이 형건이 한 털어볼게요. 엉덩이 털게요. 지금 연준이가 엉덩이를 털래? 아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아 되게 예의 발라요. 아, 네. 지금 연준이가 엉덩이를 털래? 네. 그러니까 또 연준이가 털까요? 연준이가, 털래, 털래. 연준이가 털래요? 네. 형건이도 털래요? 아예 네. 저도 좀 음. 털렸어요 아 털려요? 네. 에이젝스의 최고령 네. 성군과 투아이즈의 최연소 네. 우리 의연준 양이 서로 어, 지금 스물여덟 <laughs> 아 스물여섯 스물여 살? 그리고 열여덟 우리 어린 소녀의 패기일지 네, 곧 서른이 되는 우리 <laughs> 우리 아, 곧 서른이에요? 노련미일지 네. 아이돌 할날은 얼마 남지 않았죠 네. 갑니다 준비 시작 <laughs> 약해요, 약해요, 약해, 아이. 아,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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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은 약해. 그렇지, 그렇지. 아 돼, 돼. 유지, 유지, 유지. 유지, 유지, 유지. 유지, 유유 야, 연지 잘한다. 아 연지 스아 아니, 아유, 어쩜 그렇게 잘해? 연지 아, 씨, <laughs> 어. 세네. 지금 멤버들도 아 처음. 봤어. 자, 큰 카메라 보고 1 0초간 준비, 시작! 날로 아, 보는 눈빛, 나를 른 손짓, 내게 반도날같지 못해. 안녕하세요, 트와이즈 막내 연준입니다 어, 저희 트와이즈 어, 많은 남성 팬분들. 고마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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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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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연진이 앉아봐요, 앉아봐요, 앉아봐요. 앉아봐요. 그럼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아 저희가 음. 여성 팬분들이. 많은데 음. 남성분 팬분들이 없어요. 음. 그래서 애교 한번 한번 라라고아 애교 그러는데. 무슨 애교? <laughs> 5, 6, 7, 셋 넷. 나는요 오빠가 좋은가? 아 이거, <laughs> 이거 다 내버려. 아 됐어. 마지막 대결은 성대모사 대결입니다. 야, 우리 아까 승진이의 대단한 성대모사를 봤거든요. AJX는 누구? 저희는 성민이. 성민이. 자, 우리, 여기는 뭐. 다은이. 다은이 세팅돼 있네요. 다은이가 아, 이때 이제 본게 있어요. 자, 우리 성민구부터. 성민이 먼저 하나. 레이디 퍼스트니까? 입 네. 성민구부터. 네. 슥던져봐 하나. <laughs> G-Dragon 선배님. 오, 아, GD. 오. 네, 오케이, 오아이 아. 아, 이번에 승리가. 컴백을 <laughs> 했는데, 어, 많은 관심 가져야지. 그리고 형돈이 형, 어, 재미없게 생기셨는데, 실제로 보니까 좀, 진짜 재미없긴 해요. 얼굴로 웃기는 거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당나 <다음은> 생 <laughs> 나중에 하고 약한 걸로 가봐. 그결 바람이 분다 드라마에서 <laughs> 이제 조인성 씨상점으로어 여잔데 남자잖아. 파이브 조용히 <웃음> 조용히. <웃음> 조용히 해. 아? 내가 지금 당신을 간신히 참고 있어. <laughs> 아, 팀으로 성대모사를 드릴게요. 어? 다음, 다음 양한테 이길 수 있는. 그럴 수 있습니까? 단체전이야, 이쪽은? 이쪽은 단체전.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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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상대모사 왜냐면, 아, 우리 다음 양 아직 많이 남았죠? 네, 한, 아직 두개 정도. 그렇지. 아, 아직 눈썰미가 적네. <laughs> 아 그리고 얘네는 뭔회의를 이렇게 많이 해. <laughs> 자, 하나, 하나, 둘, 셋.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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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자, 나가요. 누가 하는 거 누가? 누가? 자, 일단, 세월부터. 저희가 지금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있어서. 어, 아, 그럼 빨리 빨리 빨리. 예, 예, 예 야줄서줄서줄서줄 서. 줄 서, 줄 서. 야, 1단계, 어, 동물철. 2단계. 동부.